국내에서 구입할 수 없었던 상품부터 더 저렴한 상품 소개해드려요. 할인 정보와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 만나보세요. 인기 판매 상품과 함께 구입하기 좋은 상품으로 구성했어요. 지금부터 오늘 소개하는 상품들 만나보세요. 해외 직구 정보를 알려드리는 알리신잡 시작할게요. 넘버 1. 디자인 캐리어로 유명한 MIXI입니다. 종류도 다양하게 출시를 하고 있어 선택의 폭이 넓은데요. 소개하는 제품은 가장 일반적인 캐리어 디자인을 갖춘 모델입니다. 확장형 디자인에 와이드 핸들 손잡이 채용했습니다. 코베스트로 PC 소재에 ABS와 PC 소재를 사용해서요. 가볍고 튼튼한 내구성을 보여줍니다. YKK 지퍼 채용, TSA lock 채용 25% 확장 가능한 공간도 제공해요. 와이드 핸들로 내부 공간을 기존 캐리어에 비해 훨씬 넓게 사용 가능하고요. 끌고 이동할 때도 한층 더 편리하게 끌고 다닐 수 있습니다. 디자인도 심플하고 깔끔하며 전반적인 완성도 높은 편입니다. 넘버 2. 아이폰뿐만 아니라 갤럭시 스마트폰을 비롯해서 노트북과 여러 IT 장치에서 사용할 수 있는 magnetic USB 허브예요. 깔끔하게 마그네틱으로 노트북에 부착해서 사용도 가능하고요. 최근엔 스마트폰으로 대용량 영상 촬영을 많이 하기에요. 실시간으로 USB 백업이나 메모리 카드에 기록을 많이 합니다. 마그네틱 방식으로 스마트폰 뒤에 부착해서 사용하기 좋고요. PD 100W TFSD 카드, 이어폰 단자, HDMI와 USB-C 포트까지 제공해서요. 스마트폰 아니더라도 일반적인 멀티허브로도 부족함 없습니다. 크기는 작기 때문에 휴대성이 다른 멀티허브에 비해 뛰어나고요. 여기에 마그네틱으로 쉬운 탈부착이 가능해 깔끔하게 사용하기 좋습니다. 넘버 3. 자체 할인 코드 있으니 구입 시 참고하세요. 개인적으로 저렴한 빔 프로젝터를 고집하지 않으신다면요. 추천드리는 Thundedl 빔 프로젝터예요. TDA7W 모델로 native FHD 해상도 지원하고요. 2기가 메모리 32기가 저장 공간에 안드로이드 13 OS 탑재되어 있습니다. 밝기는 19,000루멘으로 약 1000에서 1200 ANSI 정도 보여줍니다. HY 시리즈 저가형에 비해 확실히 밝아 시청이 쾌적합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HY 시리즈가 인기가 많은 건 사실이지만요. 쾌적한 수준의 밝기가 아니기 때문에 다소 아쉬울 수 있어요. 그래서 최소 1000 ANSI 정도의 밝기만 갖춰도 충분히 볼만합니다. 안드로이드 버전도 더 높은 버전 제공하며 2기가 메모리 탑재해서요. 다양한 OTT 시청에도 한층 더 쾌적한 환경 제공합니다. 넘버 4. 2개의 AC 콘센트, 2개의 USB-A, 2개의 USB-C 탑재한 TEESAN 멀티 콘센트예요. 요즘은 이런 형태의 제품이 인기가 높은데요. AC 콘센트도 사용할 수 있고 USB 충전도 지원하기에요. 전천후 활용성은 PD 충전기에 비해 높아 인기가 많습니다. 2m의 긴 전원 케이블을 제공해 공간 활용에 뛰어나요. 항상 USB 충전만 필요한 환경이 아니기 때문인데요. 책상 위에서 스탠드나 노트북, 카메라 충전할 때 AC 콘센트 많이 쓰죠.
여기에 최대 3600W 전력 지원에 웬만한 기기 사용 가능합니다. USB 최대 30W 출력 갖추고 있고요. 태블릿이나 스마트폰, 워치 충전에 불편함 없습니다. 가격 저렴한 데다 6개의 multiport 제공하고 있어 활용도 좋은 제품입니다. 넘버 5. 네트워크 전문 브랜드인 오리코에서도 SSD를 판매합니다. Gen4 기반의 NVMe SSD입니다. 1테라 상품부터 4테라 상품까지 선택 가능하고요. 참고로 플스5 지원합니다. TLC와 QLC NAND 플래시 랜덤으로 배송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DRAM-less 모델이기 때문에 가격 비교적 저렴하게 책정되어 있고요. DRAM-less라고 해도 최근엔 이런 모델들 대부분이요. HMB SLC caching 기술을 제공하고 있어 D램 탑재된 SSD만큼 빨라요. 읽기 7000메가 쓰기 6500메가 속도 보여주고요. 1테라 기준 600kW 내구성을 가지고 있고 4테라 2400kW 내구성 보여줘요. 워낙 저렴하고 인지도 없는 SSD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ORICO 정도면 브랜드를 보고 구입하기 부족함 없습니다. 넘버 6. 샤오미 공유기인 뉴클리어스 와이파이 7 최신형 제품입니다. 최근 들어 와이파이 7을 지원하는 제품들이 서서히 등장하고 있는데요. 미리 공유기를 와이파이 7에 맞춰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와이파이 7 공유기의 경우 tri-band를 지원하는데요. 저가형 모델은 tri-band가 아닌 dual band만 지원하는데요. 해당 모델도 dual band만 지원하지만 최고 속도 면에선 차이가 크지 않겠네요. 국내 출시되는 대부분 공유기는 coverage 제한이 걸려있기에요. 벽을 여러 개 통과한다거나 집이 큰 곳에선 신호가 약한데요. 이는 coverage 제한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에 반해 외산 공유기들은 coverage 제한이 없기 때문에 훨씬 더 넓은 면적을 커버해주어 coverage 걱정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샤오미 미홈앱 지원에 간편하게 모바일로도 설정 가능해 편리합니다. 넘버 7. 여러 크기별로 구입을 해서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기존 리빙박스와 달리 모든 면을 통해 커버가 오픈되기 때문에요. 물건을 넣고 꺼내고 공간에 따라 쌓아두기도 편리한 제품입니다. 바퀴가 달려있어 끌고 이동하기도 편리하고요. 모든 면적과 함께 상단 뚜껑까지 전부 커버가 열리는 구조로서요. 넣어둔 각종 물건을 쉽게 꺼내고 확인할 수 있어 좋습니다. 사용하지 않을 땐 접어서 보관이 가능해 공간 활용도 뛰어납니다. 잡화 정리뿐만 아니라 책, 스낵, 장난감, 이불 정리까지 다양하게 쓸 수 있어요. 비슷한 제품 많이 사용해봤지만 확실히 편의성은 좋습니다. 넘버 8. 자작해서 쓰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낚시 용품인데요. 국내에서 동일 모델을 비싸게 판매 중인 물건이죠. 갑오징어, 쭈꾸미 잡을 때 사용하는 에기 발광용인 UV 축광기입니다. 급하게 플래시를 에기에 비춰 야광이 유지되도록 하는데요. 이 제품은 간편하게 에기를 넣어두기만 하면 발광을 도와줘요. LED 20개를 탑재하고 방수 소재로 한 겹 더 되어 있어서요. 에기가 젖은 상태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AAA 배터리 2개로 구동이 됩니다. 지금 시점에 딱 필요한 제품으로 실구매자 굉장히 많습니다. 자작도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지만요. 완성된 제품을 사용하는 게 손이 덜 가고 관리도 편하고 좋습니다.
넘버 9. 네이처하이크 제품으로 다기능 캠핑 스토브 제품입니다. 가장 베이스에 가까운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제품으로서요. 겨울철 캠핑 히터는 물론이고 여러 음식 요리에도 활용 가능해요. 캠핑이나 야외에선 기능성 제품 활용성이 좋을 수밖에 없는데요. 여러 개의 제품을 사용하기보단 하나로 해결해야 하니까요. 디자인 또는 크기를 고려하거나 출력까지 고려하게 되죠. 최대 2700W heating 출력을 갖추고 있고요. 간편한 가스 교체와 one button 하나로 간단한 작동 보여줍니다. 하나로 여러 가지 기능 활용할 수 있는 이런 제품이 좋습니다. 히터와 요리를 모두 활용할 수 있는 다기능 스토브입니다. 넘버 10. SSD 외장 케이스인 Baseus 제품입니다. 알루미늄 외장 케이스를 사용하고 있어 발열에 우수하고요. 스마트 데이터 보호 기능과 최대 10기가 전송 속도 갖췄습니다. 독특하게 외장 하드 케이스인데 on off 기능 채용했네요. NVMe SSD 모든 규격 지원합니다. LED 조명을 통해 현재 작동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요. 10분 동안 사용하지 않을 때 자동 절전 모드로 진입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로 인한 전력 소비를 줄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저가형 제품과 달리 최대 8테라 SSD 지원하는 게 특징입니다. 알루미늄 케이스와 실리콘 냉각 패드로 발열 관리 뛰어나고요. 실리콘 커버 제공해 외부 충격에 강한 디자인 채용했습니다. 유그린 제품과 흡사한 디자인으로 최대 지원 용량 확인 비교해보세요. 넘버 11. 현재 인기 높은 tenkeyless 알루미늄 키보드입니다. MCHOSE GX87 제품으로 tenkeyless계의 레이니 7호로 불리우는 물건이고요. 7호 배열 키보드의 배열이 불편한 분들이 tenkeyless 많이 구매합니다. 가격 상대적으로 저렴한 금액대의 스위치 옵션도 하위 옵션 구매해도요. 만족도는 꽤 높은 제품으로 현재 인기 좋은 키보드입니다. 키보드 수집 매니아로 하나 수집해서 가지고 있는데 탄탄한 마감 인상적입니다. 후면 backplate 디자인도 좋으며 알루미늄답게 묵직함 좋습니다. 잡소리 거의 없을 정도로 stabil도 상당히 잘 잡혀 있고요. 무엇보다 치오 배열과 달리 적응이 필요 없어 안정적인 타건 가능합니다. 유무선 블루투스 제품에 체리 프로파일 PBT 이중사출 키캡 제공합니다. 키캡 품질도 좋으며 현 가격대 가스켓 키보드 중 강추하는 모델입니다. 넘버 12. 비슷한 제품을 메인으로 잘 쓰고 있긴 한데요. 최근엔 PD 충전기보다 이런 형태의 멀티 충전 스테이션이 인기가 높네요. 슬림한 디자인에 보조 배터리와 같은 형태의 디자인이 인상적입니다. 토탈 PD 175W를 지원하는 멀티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USB-C 4개, USB-A 2개 포트 채용, 총 6개 동시 충전 지원합니다. LCD 디스플레이로 출력 정보 제공합니다. GaN3 기술 적용되어 있어 발열 관리에서 뛰어납니다. 토탈 PD 175W, USB-C 단일 최대 PD 100W 지원해서요. 부족함 없는 출력 속도 보여주고 고출력 장비에서도 사용하기 좋습니다. 콤팩트한 사이즈가 인상적인데요. 휴대성까지 갖추고 있다 보니 보조 배터리처럼 가지고 다니면서 써보세요. 무게도 253g 정도밖에 안 되고 멀티 충전 필요한 환경에 추천합니다. 넘버 13.
ASOMETECH multiport station이에요. 은근히 multiport 제품을 많이 출시하고 있습니다. 토탈 380W PD 충전을 지원하는 제품으로 8포트 탑재하고 있습니다. USB-C 6개, USB-A 2개 포트 채용해 동시 충전 뛰어납니다. 야무진 디자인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방향별 포트 2개씩 4방향의 포트를 모두 채용하고 있어서요. 회의실이나 여러 사람이 함께 이용하기 좋은 디자인 채용했습니다. USB-C 단일 최대 140W 출력 보여주고 있어 부족함 없습니다. 동시 세대 충전 시에도 140W, 140W, 100W 유지해주기 때문에요. 여러 사람이 빠르게 동시 충전할 수 있어 실용성 좋습니다. 고출력을 필요로 하는 제품이 많다면 이 제품 사용해보세요. 동시 출력으로 빠르게 이용할 수 있는 멀티 충전 스테이션입니다. 한국형 플러그 선택 가능합니다. 넘버 14. 사용 중인 제품으로 포트 업그레이드가 된 모델이네요. ORICO 멀티허브 제품입니다. 카메라를 사용하다 보니 SD카드 슬롯이 필요해 자주 쓰는 제품입니다. 단순히 책상 위에 올려두고 사용하는 형태도 가능하지만요. 모니터나 책상에 고정해서 사용하는 제품으로서요. 공간 활용이 뛰어나고 깔끔하게 사용하기 좋은 디자인 제품입니다. 두 개의 USB 3.0 포트로 부족한 포트를 사용할 수 있고요. USB-C 포트도 탑재해서 PC와 연결성도 좋네요. 여기에 SD 카드 슬롯과 TF 슬롯 제공하기 때문에요. 스마트폰이나 카메라 메모리 카드 리더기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다양한 OS 모두 충족하기 때문에 사용하기 불편함도 없습니다. 대부분 카드 리더기 하나씩 사용하고 계실 텐데요. 매번 쓸 때마다 연결하지 말고 주변에 고정해놓고 사용하세요. 카드 리더기만큼 PC 부족한 USB 포트까지 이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넘버 15. 알리 캐리어로 유명한 MIXI 브랜드 제품입니다. 일상생활이나 여행용으로 사용하기 좋은 백팩입니다. 레드닷 어워드 수상할 만큼 디자인적인 면에선 확실히 좋은 제품이죠. 믹스 18리터 방수 백팩입니다. 무엇보다 가격 대비 디자인과 공간 활용 좋은 제품인데요. 국내에서도 브랜드 없는 백팩 하나 구입하려고 하셔도 몇만 원 이상 하죠. 다양한 수납 공간 제공하며 안감은 오코텍스 소재 사용했습니다. 180도 완전히 개방되는 형태의 수납 공간 활용성 좋고요. 옷이 흘러내리지 않도록 X자형 벨크로 채용해 여행용으로 추천하는 이유입니다. 수납 방식은 캐리어의 장점을 그대로 살리고 있고요. 일반 백팩으로 사용할 때도 수납 공간 활용 좋은 모델입니다.